들이 어떻게 하면 어, 접할 수 있고 또 거기에 어떤 정보들이 있고 어떻게 그것을 활용하면 어, 가치를 창조할 수 있는가, 이런 것을 한번 고민하는 자리가 될 것입니다.
그린 점수 사전이란 환경 정보를 토대로 각 제품의 오염물질 배출량을 점수로 표현한 어플리케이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
이제 실제 적용하려면 어, 그러한 완성도를 높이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.
사람들이 사용 금액과 잔액을 보면서 무의식적으로라도 환경 정보를 볼 수 있는 그러한 제도입니다.
시범 적용을 해보고 어, 그 이용자의 에, 실제 이용 상태를 어, 체크해 볼 필요는 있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.
음. 환경부에 들어가게 되면 어떤 일을 하게 되는 겁니까?
국민 모두에게 영향을 주는 정책이 굉장히, 굉장히 많고 해서 그런 얼마나 논리가 정연하고 또 그 논리가 어, 상대방에 와서도 아, 그거 맞다라고 어, 동의할 수 있는 이런 정책들을 에, 만들어내는 일이 환경부에서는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
네.
그래서 오늘 정말 톡톡 튀는 여러분들 아이디어, 어, 우리 환경행정 발전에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또 이게 어, 실생활에 정말 적용될 수 있도록 어, 좀 사업화가 어, 됐으면 하는 바람을 갖고 있습니다.